무대가 어디든 어차피 나와 이 작은 공과의 싸움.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 프로야구.
오!
안녕하십니까?
이거, 야, 종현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야, 유니폼.
네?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린다.
네. 맞춰 입고 오시길래.
그러니까, 나 이거 일부러 맞춰 입고 왔지.
네.
야, 어때?
네?
키움 오니까 어때?
좋아요, 재밌어요. 근데 또 새롭게 또 하니 새로운 선수들 만나고.
재밌어? 팀 이제 몇 번째? 세 번째네.
네. 그렇죠. 창원에 한 12년 있다가.
와, 창원에 12년 있다가.
아, 그렇네. 창원에 진짜 오래 계셨었네.
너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젊어지는 것 같다.
그래야죠.
어허.
일찍 일찍 먹었으니까.
<laughs> 벤자민 버튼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투수. 좋았어.
안녕하십니까?
몸 상태 어때? 재웅 어디가?
아, 강남초등학교.
어? 우리 둘이 또
초등학교 후배예요. 몇 안 되는 강남초, 대강남초등학교.
잘생겼어. 나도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 어?
남양주 리틀 나왔습니다.
아, 남양주.
아, 남양주 리틀.
구리 또
저 남양주 리틀 경기 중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옛날에.
그때 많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중계했을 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우와.
오, 대박.
우리는 또 사적으로 또 만나고 막 이런 사이가 있지. 우진이랑.
안우진 선수랑?
경조사 챙기고.
어?
경조사 챙기고.
경조사 챙기고.
아, 진짜?
어, 그럼 우리 또 인연이 있지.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심창희 위원과 제가 키움 히어로즈 이형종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키움 히어로즈의 이형종, 어색하시죠?
예.
네. 어떠세요? LG 유니폼 입고 이제 키움 히어로즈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야구는 어차피 똑같이 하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데 줄무늬만 입다가
아니, 매직으로 칠해.
저희도 공교롭게
방에 들어가서 이거 줄 그어.
그렇네.
<laughs> 그거 규정 위반 아니에요?
잘려요.
아니, 오늘 또 심창 해설위원이 사실 이형종 선수 만난다고 어제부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LG 시절부터 좀 알고 지냈었던 사이 아닌가요?
맞습니다.
어떤 선배였어요?
이 좀 셌습니다. <laughs> 내 수창이 형 때문에 말렸어요.
그게?
뭘 말려, 말리기는.
아니, 무슨 말이에요? 수창이 형 때문에 말렸다는 게?
그때 제가 팔이 아팠거든요.
네.
팔이 아팠는데 20살 때 자꾸 던질 때마다 닭발 닭발 막 이런 얘기 하시고 견제하는데 야, 팔 괜찮냐? 계속 하는데 그 말이 계속 신경 쓰이는 거 있죠.
아, 닭발.
야, 결국에는 너 내가 아니었으면 너 지금 야구 인생 단명했어. 너 투수했잖아? 너 그냥 단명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빨리 바꾸기 잘한 거야.
또
이런 이야기를 저렇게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고?
아, 나 형종이가 그거 생각나. 오키나와 우리 이시가와 그 호텔 앞에서 막 울 때 너 팔 아파가지고 얘가 귀국인가 맞지?
어? 울었어요? 아.
네.
뭐 하는데 막 이시가와 야구장에서 막
이시가와 야구장에서 아, 예. 조기귀국 통보를 들었는데 그때 이제 팔이 엄청 아파가지고 공을 못 던졌어요, 잘.
그치.
게임 나갔는데 누구야, 찬원이랑 범준이가 먼저 애들이 팔이 괜찮아서 먼저 막 150 막 나왔어요. 148 막 기억나시죠, 형님? 근데 혼자 딱 나갔는데 한 애들 던지고 한 2주 있다가 나갔어요. 나갔는데 137, 138 나와가지고 이제 수창이 형이 또 뒤에서 요거 싹 하고 <laughs> 그러고 이제 내려왔는데 <laughs> 막 저런 거.
그렇지. 야, 그거 내놔? 계약금 내놔.
야, 근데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정찬원 이범준 막 잘 던지니까 안 그래도 이게 그래도 1차 지명인데 막 이런 생각 가지고 막 준비했는데 안 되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날 양상문 그때 투수 코치님이 조기귀국 하라고 딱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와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 20살, 19살 딱 처음 들어간 해. 그래서 그러고 이제 사라졌죠. 2년 동안.
내가 달래줬었어, 너.
<laughs> 맞아요.
우는 거 진짜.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아니, 난 얘기만 듣고 보면은 엄청 싫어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형이 됐을까 해가지고.
또 말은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번 겨울에 스톡킹 나오기로 해놓고 안 나왔어.
아이, 그건 아니었어.
와, 너 양아치도 아니고 진짜.
그건 아니에요. 아이, 제가, 아니, 근데 이제 제가 키움으로 옮기면서 좀 조용히 있고 싶었어요.
너 걔 나온다고 했어, 안 했어? 어쨌든 조용히 있을 거면 인스타, 그 SNS도 하지 말던가. 그냥 조용히 있던가. 그거는 다 하고.
말로 하는 거를 좀 자제한 거죠.
이제 뭐 대박 계약했다고 이제 또 이제 모른 척 하더라고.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사람이 역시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너 완전히 다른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저희가 선수분들에게 홈런 레이스 기회를 드려요. 혹시 모바일 게임 컴투스 프로야구 알고 계시나요?
예, 옛날에 해봤어요.
하셨었어요.
오.
저희가 홈런 레이스 기회를 드리는데 저희가 팀당 인터뷰하는 세 분만 기회를 드리고 있거든요.
옛날에. 네.
참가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저 피렐라 하겠습니다.
피렐라요?
지금 최정이 피렐라 했고 또 누가 있지?
아, 근데 그건 최정 선수가 못한 거잖아.
누가 했는데 별로 안 좋았어.
저는 해보겠습니다.
네.
우타자를 하고 싶어요.
고집 세네.
예.
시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넘어갔다.
오.
오! 감 바로 잡으시네.
야.
오!
아, 이거 아니야, 형종아.
아.
아, 근데 이거는 볼 아니에요?
볼도 다 쳐야 돼. 스트라이크야 다. 아, 이거 변화구 약하네, 형종아.
쏘리.
오!
넘어갔다.
그럼 이정후 했었어야 되네.
오, 59만 점.
오!
와, 끝났다. 아이고.
피렐라 아니네.
내가 뭐라 그랬어? 아니라고 했지.
아, 저
내가 아니라고, 너.
자, <laughs> 최종 점수 69만 12점입니다.
이정후 한 번만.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스프링캠프 인터뷰 마지막으로 올 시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거 적어가지고.
그러면 스톡킹 삼행시로 다시 한번 기회를 한번 줄게. 스톡킹.
아니,
가, 그러면.
각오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어. 지금 게임 때문에 지금 기분이 깔아앉아 있어.
올해 저기 정후가 마지막 시즌일 수도 있다고 하니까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재현이가 자꾸 저기 홈런 20개 이상 30개 치라고 하는데 20개 한번 치도록 노력하고 커리어 하이를 한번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 오, 고맙습니다. 올 시즌에 진짜로 최고의 한 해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톡킹 나올 거야, 끝나고?
감사합니다.
약속해, 그러면. 약속 안 지켰잖아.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변하고 쓰시네.
손가락 날아가고 싶어?
아, 져가지고 지금 기분 안 좋아져.
아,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아, 야, 너 살 왜 이렇게 빠졌냐?
아니 이게 좀 시즌에 체중 관리해가지고.
와, 여기가 턱선이 생겼는데 이게 원래
야, 여기 오니까 너 애기 같다.
그러니까 살 빠지니까.
막내잖아요.
어때, 프로니까?
선배님들 잘해가지고
아, 그럼. 이게 겉에서 아마추어 때 보는 거랑 막상 들어와서 보는 거랑 완전 달라. 맞지?
야구 이쪽으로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래. 고등학교 때는
와, 이거 못 알아보겠다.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이제 시작도 안 한 거야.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작이니까. 아, 이지영 화이팅이 없다. 이지영 화이팅이 없어. 아, 지금 스트라이크인데 볼로 만들었어. 어우, 지영이 이게 진짜 좋다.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미트 되는 거?
밑이랑 이게 미세하게 딱 볼을 스트라이크로 만들고 이게 진짜 좋아.
프레임이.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커의 킹 스톡킹 키움 히어로즈의 김혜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심창 해설위원이 잠에서 깼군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아, 나는 김혜성 선수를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이 텐션이 좀 살아난 것 같아요.
오, 왜 그렇게까지 좋아하세요?
섹시하잖아요. 야구도 잘하고. 봐봐, 속옷도 지금 딱 보이게 저 속옷 버건디 색깔이 아니네. 파란색인데?
어우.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자, 이제 스프링 캠프를 맡고 있는데 지난 시즌에 커리어 하이 기록을 작성하셨잖아요. 지난 시즌 본인이 되돌이켜본다면 어떤 시즌이었나요?
지난 시즌에 일단 제가 목표로 한 게 올해도 3할을 또 꼭 쳐보자. 그 대신 또 작년보다 높은 타율로 3할을 해보자 했던 시즌이었는데 다행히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즌이었고 뭐 부상만 없었으면 100점짜리 시즌이었다.
야, 아니야. 그래도 100점이야. 넘버 원.
아니 근데 컴투스와 저희가 함께 왔는데 컴투스에서도 보면 지금 정확도 수치가 85, 파워 76, 그런데 선구 주력 수비까지는 대부분 다 80점 이상의 높은 점수예요. 좀 만족하시나요, 이 정도 점수?
점수는 너무 만족하는데 파워가 너무 상당히 낮은 것 같아서.
네. 그죠, 76이?
네. 뭐 물론
본인이 만약에 개발자면 몇 점 정도는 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80은 안 넘더라도 79는 줘야 되지 않나.
아니, 왜 이렇게 소박해? 76이나 79나.
아니, 달라요.
그럼 나 같으면 80 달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 그건 욕심인 것 같고 79는 주셔도 되지 않나.
아, 오케이. 사실 오자마자 김혜성 선수가 상당히 좀 궁금했어요. 그러면서 leaderboard를 한번 보여주시면 이 선수까지는 이기겠다.
뭐 일단 고우석은 깔고 가고요. 우석이는 뭐 제 밑에 있기 때문에 항상 우석이는 깔고 가고, 의리가 상당히 높은데 의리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오, 오케이. 아니 근데 이정후, 고우석, 김혜성 그 랭킹을 매기잖아요. 그럼 누가 가장 권력순위 재계서열 1등인가요?
일단 정후, 무조건 정후고 그 다음 뭐 또이또이긴 한데,
네, 정후, 이정후. 네.
전문용어 또이또이.
하지만 뭐 제가 우석이보다 조금은 낫지 않나.
아, 그래요?
키도 제가 더 조금 더 크고.
그러면 누가 더 잘생겼어요? 고우석 선수랑은?
우석이가 맨날 저한테 못생겼다 하거든요.
에?
그래서 제가 못생겼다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들으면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고우석한테 들으면 화가 너무 나더라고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이정후 선수랑 이렇게 셋 중에는 외모로 하면 누가 넘버원이에요?
아니 정우죠.
<laughs>
이거는 누가 봐도 정우기 때문에.
그러면 1등이 정해주잖아요. 원래 남자끼리 2, 3등은 정해주잖아요. 이정후 선수는 누굴 2등으로 꼽아줘요?
그래도 이제 가족이니까.
아, 가족.
그렇네. 가족 버프가 좀 있겠네요.
가족의 힘.
팔은 또 안으로 굽으니까.
<laughs>
가족. 저는 그러면 병호 선배님으로 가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
파워가 제일 높으시군요.
응.
시작하겠습니다.
에? 아.
아니에요? 홈런?
응. 넘어갔다.
오, 홈런.
오, 플래티넘 넘어갔어.
아이고, 체인지업에 다 막가네.
체인지업이 원래 좋으시거든요. 이게 볼 안 쳐도 돼요?
아.
<laughs> 아니, 다 스트라이크예요. 걸쳐 들어와요.
아, 그래요?
예.
컨트롤 좋으시다.
<laughs> 골든볼.
아!
아이고.
야, 이거 고우석 못 이길 것 같은데?
아이고.
마지막인데?
자, 점수 나옵니다.
Oh my God.
잠깐만. 32만 3,346점. 우와, 고우석 밑이야.
꼴등이야.
<laughs>
소형준보다 밑이야.
아니, 고우석만 이기면 된다더니, 아니 10만 점 넘게 차이 나네, 고우석 선수랑.
그럴 수 있죠.
<laughs> 이정후 밑에 고우석 밑에 김혜성이다. 여기 딱 결론이 났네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올 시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의미가 정말 많은 시즌입니다. 올 시즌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올 시즌 각오는 무조건 우승이고요. 우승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준비해야 되는지 잘 생각하면서 스프링 캠프 잘 마치고 시즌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저희가 고우석 선수랑 김혜성 선수를 섭외 요청드리면 스톡킹이 시즌 끝나고 나와 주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걔랑 같이 하고 싶진 않은데.
근데 우석이가 얘기했는데 김혜성과 같이 나가고 싶다고.
<laughs> 왜 이렇게 싫어해요?
아, 그래요? 아, 걔랑 같이 놀면 좋죠.
친하잖아요.
<laughs>
근데 같이 방송에서 얘기하고 싶진 않아서. 걔 너무 매운맛이에요.
그건 저희가 한번 심사숙고해서 어떻게 이렇게 조합할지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와주시기로는 얘기하신 거예요?
아, 좋죠, 좋죠.
아, 알겠습니다. 자, 올 시즌 대단한 활약 그리고 우승까지 저희도 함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다. 아유, 고맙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